이 이야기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을 담고 있으며 우리 안에 잠재된 깨달음을 발견하는 여정을 다룹니다. 산골 마을의 어린 승려 진무가 마을을 구하기 위해 산을 오르는 과정에서 겪는 내면의 고난과 시련, 그리고 자신을 초월한 참된 자비를 깨닫는 여정을 통해 불교의 지혜와 자기 성찰의 중요성을 되새기게 합니다. 진정한 자비와 겸손을 배워가는 진무의 이야기는 우리가 가진 고통과 갈등 속에서 스스로의 마음을 비추어 보는 과정을 통해 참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영감을 얻는다면 불교의 가르침을 깊이 있게 만나보게 권합니다. 제1장 가뭄과 승려의 결심. 산골 마을에 오랜 가뭄이 찾아왔다. 메마른 땅은 갈라져 있고 강물은 말라버려 주민들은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수 없었다. 마을 사람들은 매일 하늘을 바라보며 비를 기원했지만 하늘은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무시하듯 더욱 맑게 빛났다. 그로 인해 마을 사람들은 절망에 빠졌고 서로의 불안을 감추지 못한 채 눈빛을 주고받았다. 이 마을에는 진무라는 어린 승려가 있었다. 진무는 다른 마을 사람들처럼 가뭄이 계속되자 깊은 고뇌에 잠겼다. 그는 마을을 위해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고 느꼈으나 자신의 힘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에 답답함을 느꼈다. 어쩌면 신의 은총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그는 고대의 전설을 떠올렸다. 산 너머 높은 곳에 있는 소백산에는 보이지 않는 신비의 사찰이 있다고 했다. 그곳에는 자비의 보살 관세음이 계시며 진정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자에게는 가뭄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내려주신다고 전해져 왔다. 진무는 결심을 굳혔다. 마을을 위해 소백산의 신성한 사찰을 찾아 그곳의 가르침을 구하기로 한 것이다. 그가 떠나기 전 마을 사람들은 모두 나와 그를 응원했다. 비록 작은 승려였지만 그의 용기와 결심은 마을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었다. 진무는 무거운 마음으로 산을 오르기 시작했다. 그의 결심은 강했으나 몸과 마음은 피로에 지쳐갔다. 산길은 예상했던 것보다 험난했다. 가파른 언덕과 미끄러운 바위, 발목을 잡는 나무뿌리들이 그의 길을 막았다. 그러나 진무는 한 걸음씩 힘겹게 걸으며 자신의 결심을 다져갔다. 이 여정은 단순히 비를 내리게 하는 것이 아닌 그의 내면을 시험하는 것임을 깨달았다. 마을 사람들의 고통을 생각하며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다. 산의 중턱에 이르렀을 때 진무는 불현듯 자신을 내려다보는 한 마리의 흰 학을 발견했다. 학은 그저 고요히 진무를 바라보고 있었다. 진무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학을 바라보았다. 이상하게도 그 학은 단순한 새가 아니라 마치 그를 지켜보는 신성한 존재처럼 느껴졌다.
진무는 그 학이 자신의 여정을 지켜주는 수호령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내 학은 조용히 날개를 펴고 다시 하늘로 날아갔다. 진무는 학이 떠나간 하늘을 바라보며 마음속에 평온함이 찾아오는 것을 느꼈다. 이 여정이 단순히 비를 구하는 것이 아닌 자신을 깨닫고 진정한 자비를 배우는 과정임을 직감한 것이다. 제2장 여정의 시작. 인내의 시험. 진무는 흰 학과의 만남 이후 마음을 더욱 단단히 하고 다시 발걸음을 옮겼다. 이제 그의 앞에 펼쳐진 산길은 더욱 거칠고 험난해 보였다. 발밑은 돌투성이었고 비탈길은 그의 발목을 비틀리게 만들었다. 그는 발이 걸릴 때마다 고통을 느꼈지만 마을 사람들의 간절한 얼굴이 떠오르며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산을 오르는 동안 진무의 머릿속은 잡생각으로 가득했다. 그는 내가 이 길을 계속 갈 수 있을까? 라는 의문과 내 작은 몸으로 정말 가뭄을 해결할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에 휩싸였다. 하지만 곧 마음을 가다듬고 자신에게 이렇게 물었다. 이 여정은 내가 마을을 위해 해야 할 일이다. 내 고통쯤은 사소한 것이지 않겠는가? 그 말을 되뇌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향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진무는 거대한 계곡을 만나게 되었다. 계곡을 건너려면 작은 다리를 건너야 했는데 다리는 부서지고 흔들려 위태로워 보였다. 진무는 잠시 주저했지만 두려움을 이겨내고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다. 다리는 그의 몸무게에 맞춰 흔들렸고 발 아래로 깊고 푸른 계곡이 아득히 펼쳐져 있었다. 진무는 숨을 죽이며 발걸음을 조심스럽게 옮겼다. 두려움이 엄습했지만 그는 결심을 다지며 조용히 기도했다. 관세음 보살님, 저를 지켜주십시오. 다리를 무사히 건넌 후 진무는 마치 시험을 통과한 듯한 해방감을 느꼈다. 그러나 그 순간 갑작스럽게 빗방울이 얼굴에 닿았다. 진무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비가 오기 시작한 줄 알고 기뻐했지만 그것은 단지 바람에 날린 작은 이슬에 불과했다. 진무는 마음속에서 자신을 다잡으며 스스로를 위로했다. 참된 비는 내가 깨달음을 얻어야 내릴 것이다. 계속해서 걸음을 옮기던 중 그는 길가에 앉아있던 노인을 발견했다. 노인은 지친 모습으로 길에 주저앉아 있었고 그의 얼굴에는 삶에 대한 고단함이 묻어났다. 진무는 노인의 곁으로 다가가 물었다. 무엇이 당신을 이토록 지치게 했습니까? 노인은 잠시 고개를 들어 진무를 바라보더니 피곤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이 길을 오르다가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네. 이 고통이 정말로 가치가 있을까? 진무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차분하게 대답했다. 고통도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가뭄 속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노인은 진무의 말을 듣고 가만히 그를 바라보았다. 노인의 눈에서 한 줄기 눈물이 흘렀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네 말이 옳다.
나도 끝까지 이 길을 걸어야겠구나. 그 말을 남기고 노인은 천천히 길을 걸어갔다. 진무는 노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그가 자신의 여정에서 배운 인내와 결심을 되새겼다. 진무는 다시 걸음을 옮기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이 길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나는 멈추지 않겠다. 그의 마음은 여전히 흔들릴 수 있었지만 이제 그는 그 흔들림 속에서 진정한 자비와 인내를 배우고 있었다. 제3장 흰 학 영혼과의 만남. 진무는 계곡을 지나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다. 나무는 점점 우거지고 길은 사라진 듯 희미해졌다. 그가 길을 잃은 것 같은 불안감이 엄습했지만 진무는 마음을 다졌고 천천히 앞으로 나아갔다. 그때 어디선가 익숙한 느낌이 들었다. 그는 주변을 둘러보며 눈을 크게 떴다. 그러자 그의 시선 끝에 흰 학이 나타나 있었다. 흰 학은 고요하게 서서 진무를 바라보고 있었다. 진무는 흰 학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인사했다. 당신은 저를 지켜보던 그 학이군요. 흰 학은 마치 그의 말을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고 그 순간 학의 눈빛은 신비로운 빛을 띠며 인간의 지혜를 담은 것처럼 깊었다. 진물은 그 학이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어떤 신성한 존재임을 직감했다. 그는 경건한 마음으로 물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제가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시려는 건가요? 그때 흰 학이 입을 열지 않았지만 진무의 마음속으로 맑은 음성이 울려 퍼졌다. 나는 관세음 보살의 사자이자 너의 수호령이다. 내가 이 길을 걷는 동안 너를 돕기 위해 왔다. 진무는 경이로운 마음으로 학의 말을 받아들였다. 그는 이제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에 감사함을 느꼈다. 하지만 학의 존재는 그에게 또 다른 질문을 떠올리게 했다. 제가 이 길을 오르는 이유가 단순히 마을을 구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말씀이신가요? 진무가 조심스레 물었다. 학은 부드럽게 대답했다. 진정한 자비는 너 자신을 넘어서야 한다. 내가 마을 사람들을 돕기 위해 이 길을 걷고 있지만 이 여정에서 내가 얻을 깨달음은 더 깊은 의미를 지닌다. 진무는 잠시 학의 말을 곱씹으며 자신이 진정으로 무엇을 위해 이 길을 걷고 있는지를 생각했다. 마을 사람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마음은 분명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점을 깨닫기 시작했다. 진정한 자비란 단순히 남을 돕는 것만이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모든 생명을 향한 순수한 사랑과 연민을 키우는 것임을 알게 된 것이다. 학은 그런 진무를 바라보며 말했다. 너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너는 많은 시련을 겪게 될 것이고 그때마다 너의 자비와 인내가 시험될 것이다. 하지만 마음을 흔들리지 않게 다스리고 내가 배우는 모든 것을 받아들여라. 진무는 학의 조언을 깊이 새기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후 학은 하늘로 날아올랐다. 진무는 학이 떠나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마음속에 신비한 평온함이 깃드는 것을 느꼈다. 이제 그는 이 여정이 단순히 외적인 도움이 아니라 내면의 깊은 성찰을 통해 자신을 초월하는 여정이라는 것을 알았다. 진무는 학이 남긴 가르침을 되새기며 다시 발걸음을 옮겼다. 제4장 자비의 교훈, 환상의 마을. 진무는 흰 학과의 만남 후 마음이 한층 단단해진 채로 산길을 걸었다. 그러나 여정이 깊어질수록 길은 더 험난해졌고 그의 몸과 마음은 점점 지쳐갔다. 어느 순간 그는 숲속에 숨겨진 작은 마을을 발견했다. 마을은 생기가 넘치는 듯 보였고 사람들은 서로 바쁘게 움직이며 자신들의 일에 몰두하고 있었다. 진무는 반가운 마음에 마을로 들어가기로 했다. 마을에 발을 들이자 그는 사람들의 얼굴에 드러난 불안과 갈등을 느꼈다. 겉보기에는 평화로워 보였으나 자세히 살펴보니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경계하고 분노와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진물은 이러한 분위기에 당황했지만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났다. 그는 한 사람에게 다가가 말했다. 무엇이 당신을 이렇게 힘들게 하나요? 제가 도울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진무의 손길을 밀어내며 차갑게 말했다. 넌 이곳에 왜 왔는가? 우리가 원하지 않는 도움이 필요 없네. 진무는 뜻밖의 거절에 놀랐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 도움을 청했다. 그러나 그 역시 진무를 외면했고 오히려 그를 의심스럽게 바라보았다. 마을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과 분노에 갇혀 있었고 다른 이의 도움을 받으려는 마음조차 잃어버린 듯했다. 진무는 마을 사람들을 도울 방법이 없음을 깨닫고 좌절감을 느꼈다. 그는 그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자비를 베풀고자 했을 뿐이었으나 그들이 오히려 자신을 경계하고 멀리하는 상황이 당혹스러웠다. 그때 진무의 마음속에 흰 학의 말이 떠올랐다. 진정한 자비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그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이다. 진무는 자신의 접근 방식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다. 마을 사람들의 고통은 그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한 것이었고 외부에서의 단순한 도움으로는 치유될 수 없었다. 그는 그들의 고통을 깊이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기 시작했다. 그러자 마을의 모습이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의 분노와 욕심이 연기처럼 사라졌고 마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다. 진무는 그것이 환상임을 깨달았다. 이 마을은 그를 시험하기 위한 환영이었고 자비의 본질을 깨닫도록 만든 장치였다. 그는 단순히 외적으로 돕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고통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자비의 길임을 깊이 깨달았다. 환상이 사라진 자리에서 진무는 깊은 평온함을 느끼며 다시 길을 걸어나갔다. 이번 여정에서 그는 자비란 상대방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의 마음속 상처를 수용하는 것임을 깨달았다. 제5장 연꽃잎길. 진무는 환상의 마을을 떠난 후 마음이 한층 차분해졌다. 자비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얻은 그는 이제 그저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야 한다고 느꼈다. 산길을 따라 걸어가던 중 그의 앞에 갑자기 물결처럼 펼쳐진 연꽃잎길이 나타났다. 연꽃잎은 마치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빛을 발하며 그를 부드럽게 인도하고 있었다. 진무는 조심스럽게 연꽃 위에 발을 올려놓았다. 발이 닿는 순간 연꽃잎이 사라질 듯 흔들리며 가라앉았지만 곧 다시 단단하게 자리 잡았다. 그는 숨을 고르고 조심스럽게 한 걸음씩 내디뎠다. 그러나 마음이 조금이라도 흔들릴 때마다 연꽃잎은 그의 발 아래에서 사라질 듯 불안정하게 흔들렸다. 그는 두려움을 억누르며 마음을 집중하기 위해 깊게 숨을 내쉬었다. 길을 걷는 동안 진무는 여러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가는 것을 느꼈다. 마을 사람들을 돕겠다는 원래의 목적과 여정에서 얻은 깨달음들이 머릿속에서 혼재하며 그의 마음을 흔들고 있었다. 내가 이 길을 제대로 걷고 있는 것일까? 그는 자신에게 물었지만 곧 흰 학의 말을 떠올렸다. 너의 발걸음이 흔들릴수록 마음의 집중도 깨질 것이다. 오직 순수한 마음과 의심 없는 믿음으로 나아가야만 길이 이어질 것이다. 진무는 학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마음속의 모든 불안과 의심을 떨쳐내고자 했다. 그는 자신의 본래 의도를 다시금 다잡고 마을 사람들을 위해 순수한 마음으로 걷고자 다짐했다. 그렇게 결심을 굳히자 연꽃잎은 다시 단단하게 그를 지탱해 주었다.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내디디며 연꽃잎 길을 따라갔다. 길의 끝에 가까워질수록 진무는 마음이 더욱 평온해짐을 느꼈다. 연꽃잎은 이제 그의 발밑에서 흔들리지 않고 그를 확실하게 지탱해주고 있었다. 그는 드디어 마음속에 완전한 집중과 평안을 찾은 듯했다. 연꽃잎 길을 다 건넜을 때 진무는 자신의 내면에 깊은 변화가 일어났음을 깨달았다. 이 길은 단순한 다리가 아닌 그의 마음과 의지의 길이었다. 길을 건넌 후 진무는 깊은 산속에 도착했다. 그곳에는 고요하고 신성한 기운이 감돌았다. 그는 이곳이 단순히 산의 한 부분이 아니라 진정한 깨달음으로 이끄는 성스러운 장소임을 직감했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그는 자신이 더욱 깊은 자비와 믿음의 경지에 도달했음을 느꼈다. 제6장 고풍의 거울. 진무는 연꽃잎 길을 건넌 후 깊은 산속에 도착하여 다시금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았다. 이곳은 고요하고 성스러운 기운이 감도는 장소였지만 그는 한편으로 묘한 불안감을 느꼈다. 주변은 정적에 쌓여 있었고 나무와 바위조차 그에게 어떤 말을 걸어오는 듯했다. 진무는 조심스레 앞으로 나아갔다. 그때 그의 앞에 거대한 바위가 나타났고 바위 중앙에는 맑은 물로 채워진 거울 같은 연못이 있었다. 연못은 차분히 고요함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진무가 가까이 다가가자 물결이 일렁이며 그의 모습을 비추기 시작했다.
처음엔 평온한 그의 얼굴이었으나 이내 물의 표면이 일렁이며 그의 얼굴이 점점 이그러지고 어두운 모습으로 변해갔다. 진무는 그 거울 속에서 자신의 내면 깊숙한 두려움과 불안을 발견했다. 거울 속의 모습은 고통과 외로움으로 가득 찬 자신이었다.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들이 물결처럼 일어나 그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했다. 진무는 자신이 얼마나 작은 고통에도 흔들리고 불안해했는지를 깨달았다. 마을을 위해 헌신하려는 결심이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그는 깊은 혼란에 빠져 거울을 바라보며 자신에게 물었다. 나는 과연 진정한 자기를 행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단지 나의 욕심을 충족시키기 위해 이 길을 걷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의 마음속에서 자기 의심이 점점 커져갔다. 그는 자신의 결심이 진정 순수한 것이었는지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이때 흰 학의 목소리가 그의 마음속에 다시 울렸다. 진정한 깨달음은 자신의 그림자를 마주하고 그 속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을 인정하는 데에서 시작된다. 진무는 그 말에 잠시 고개를 숙였다. 그는 거울 속에 자신이 두려움과 욕망에 휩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외면하지 않고 인정해야 함을 깨달았다. 진무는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을 깊이 바라보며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두려움과 불안을 하나씩 마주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자신이 불완전한 존재임을 받아들이며 내면의 고통을 직시하기로 했다. 그 순간 거울 속 그의 모습이 점차 평온해지기 시작했다. 왜곡되었던 얼굴이 사라지고 고요한 자신의 모습이 다시 비춰졌다. 연못은 이내 잔잔한 물결로 돌아갔고 진무는 거울 속에서 미소 짓고 있는 자신을 바라보았다. 이제 그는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더 이상 두려움에 얽매이지 않는 평온함을 느꼈다. 그의 마음속에 자비와 겸손이 자리 잡으며 그는 다음 여정을 위해 발걸음을 옮겼다. 제7장 자비로운 선택 여우를 구하다. 진무는 고통의 거울 앞에서 자신의 내면을 직시한 후 더욱 단단해진 마음으로 산길을 따라 걸었다. 이제 그의 발걸음은 흔들림 없이 가벼워졌고 자비와 겸손이 그의 가슴 깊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가는 길이 단순히 마을을 돕는 것을 넘어 자신의 마음을 비추고 깨닫는 과정임을 알게 되었다. 길을 걷던 진무는 갑자기 어디선가 낮고 애처로운 신음소리가 들리는 것을 느꼈다. 그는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다가갔다. 그곳에는 한 마리의 여우가 덤불 속에 갇혀 있었다. 여우는 다리에 깊은 상처를 입어 피를 흘리고 있었고 움직일 때마다 고통스러운 듯 몸을 떨고 있었다. 진무는 그 여우를 보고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 다가갔다. 네가 다쳤구나. 진무가 부드럽게 말했다. 여우는 그를 경계하며 몸을 움츠렸지만 진무의 따뜻한 눈빛을 느끼고는 조금씩 긴장을 풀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옷자락을 찢어 여우의 상처를 감싸주었다.
여우는 진무의 손길에 조금씩 안정을 찾았고 그의 품속에서 조용히 몸을 맡겼다. 진무는 여우를 품에 안고 안전한 곳으로 옮기며 마음속에서 깊은 평온함을 느꼈다. 그는 여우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기꺼이 자신의 시간을 할애했다. 비록 그의 여정이 늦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는 망설임 없이 여우를 돕기로 결심했다. 여우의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느끼며 진정한 자비의 실천이 무엇인지를 깨달았다. 여우를 안전한 곳에 내려놓고 진무는 조심스럽게 물을 떠와 여우의 상처를 씻어 주었다. 여우는 그에게 신뢰의 눈빛을 보내며 몸을 맡겼고 진무는 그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짐을 느꼈다. 그는 이 여정이 단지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고통받는 모든 생명을 위한 것임을 다시 한번 되새겼다. 잠시 후 여우는 천천히 일어서더니 진무를 향해 고개를 숙여 인사하듯 몸을 낮췄다. 그 순간 진무는 여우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그의 여정에 나타난 또 다른 가르침의 존재라는 느낌을 받았다. 여우는 감사의 눈빛을 남기고 숲속으로 사라졌지만 진무의 마음에는 깊은 울림을 남겼다. 그는 여우를 도운 순간이야말로 자신의 여정에서 가장 귀중한 깨달음을 얻은 순간임을 깨달았다. 진무는 다시 길을 걸으며 자신의 결심이 더욱 굳어졌음을 느꼈다. 그의 마음속에는 이제 자신을 넘어 모든 생명을 향한 사랑과 자비가 자리 잡았다. 그는 이 여정이 끝날 때까지 모든 존재에게 자비를 베풀겠다고 다짐하며 다시 앞으로 나아갔다. 제8장 신성한 연꽃다리. 여우와의 만남 이후 진무는 마음의 깊은 자리를 품고 산을 오르기 시작했다. 그의 발걸음은 어느 때보다도 가볍고도 단단했으며 마음속에는 모든 생명을 향한 사랑과 연민이 자리하고 있었다. 이 여정이 단순히 마을을 위한 것이 아닌 그의 영혼을 정화하고 깨달음을 얻기 위한 길임을 깨달은 진무는 이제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갔다. 얼마 후 그는 앞에 펼쳐진 신비로운 연꽃 다리를 발견했다. 다리는 연꽃잎들로 이루어져 있었고 마치 공중에 떠있는 듯 부드럽게 빛나고 있었다. 연꽃잎들이 하나하나 하늘로부터 내려와 다리를 이루고 있었으며 그 끝은 짙은 안개 속으로 이어져 있었다. 진무는 다리의 신성한 기운을 느끼며 그 위를 걷기로 결심했다. 다리 위에 발을 올리자마자 그는 순간 흔들리는 불안감을 느꼈다. 연꽃잎은 그의 마음속의 작은 의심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사라질 듯했다. 진무는 깊은 숨을 내쉬고 마음을 가다듬었다. 그의 마음이 평온해지고 흔들림 없이 집중하자 연꽃잎들은 다시 단단히 그를 지탱해 주었다.
진무는 한 걸음씩 조심스럽게 연꽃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다. 다리의 중간에 이르렀을 때 그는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두려움과 의심이 다시 고개를 드는 것을 느꼈다. 내가 정말 이 길을 끝까지 갈 수 있을까? 그는 잠시 멈춰서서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의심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곧바로 깨달았다. 자신에 대한 믿음과 의지가 완전하지 않다면 이 다리는 결코 끝까지 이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에 그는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며 마음을 다시 한번 굳게 다잡았다. 이 길은 나의 의지와 신념으로 이루어지는 길이다. 의심을 떨쳐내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 말과 함께 그는 마음속의 모든 두려움을 내려놓고 연꽃다리 위를 다시 걷기 시작했다. 다리의 끝이 가까워질수록 진무는 자신의 내면이 점점 평온해짐을 느꼈다. 그의 마음은 이제 의심과 두려움이 사라진 순수한 믿음과 자비로 가득 차 있었다. 마침내 다리의 마지막 연꽃길에 도착했을 때 그는 스스로가 한층 더 높은 경지에 도달했음을 느꼈다. 연꽃다리를 완전히 건넌 진무는 고요한 숲속에 발을 내딛었다. 주변은 깊은 정적에 쌓여 있었고 그는 그 속에서 자신의 마음이 더욱 맑고 순수해졌음을 깨달았다. 이 다리는 단순한 다리가 아니라 그의 마음속 장애를 넘어서게 하는 신성한 시련이었음을 알게 된 것이다. 진물은 고개를 숙여 다리와 그가 거쳐온 연꽃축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는 이제 이 여정이 어떤 시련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을 마음가짐으로 끝까지 이어질 수 있음을 확신했다. 제9장 깨달음의 사찰, 신성한 만나. 연꽃 다리를 건넌 후 진무는 마침내 숨겨진 사찰이 있는 신성한 장소에 도착했다. 사찰은 거대한 산과 나무들에 둘러싸여 있었고 그곳은 다른 세상과 단절된 듯 고요하고 성스러운 분위기가 감돌았다. 그는 자신이 도달한 이곳이 단순한 사찰이 아닌 깨달음을 위한 마지막 관문임을 직감했다. 사찰로 다가가자 진무는 눈부신 빛이 그를 감싸며 나타나는 관세음보살의 형상을 보았다. 관세음보살은 자애롭고도 지혜로운 눈빛으로 그를 내려다보며 미소 지었다. 진무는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경건하게 두 손을 모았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마을을 구하고자 했던 첫 결심과 여정을 거치며 깨달은 모든 가르침이 하나로 이어지는 듯했다. 관세음보살은 고요한 목소리로 진무에게 말했다. 진정한 자비는 마음속의 모든 생명을 향한 순수한 사랑과 이해로 이루어진다. 내가 이 여정을 통해 겪은 모든 시련과 만남은 너를 이 깨달음의 길로 이끌기 위한 것이었다. 진무는 보살의 말씀을 경청하며 자신의 내면을 다시 한번 돌아보았다.
보살의 말씀은 이어졌다. 너의 마음속에 깃든 두려움과 의심, 고통과 갈등은 모두 깨달음을 이루기 위한 재료였다. 네가 마주했던 고통의 거울과 연민의 여운은 너에게 자비와 사랑의 깊이를 알려준 것이다. 진무는 그 말에 눈을 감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동안 자신의 내면을 직시하고 모든 생명에 대한 사랑을 깨달은 여정이 진정한 자비를 향한 길이었음을 깨달았다. 관세음보살은 손을 들어 연꽃 한 송이를 피워냈다. 그 연꽃은 순수하고 맑은 빛을 발하며 진무의 앞에 떠올랐다. 보살은 연꽃을 진무에게 건네며 말했다. 이 연꽃은 네가 지닌 자비의 상징이자 깨달음의 징표이다. 네가 이 연꽃을 통해 사람들에게 사랑과 자비를 전하게 될 것이다. 마을로 돌아가 그들을 진심으로 돕고 그들이 고통 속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라. 진무는 연꽃을 받아들며 그 연꽃이 지닌 따스한 기운이 자신의 가슴 깊이 스며드는 것을 느꼈다. 그는 마을로 돌아가 이 연꽃의 자비와 사랑을 전하겠다는 결심을 다졌다. 그동안의 여정을 통해 얻은 모든 가르침과 깨달음을 담아 마을 사람들에게 진정한 자비와 이해를 베풀 것을 다짐했다. 진무는 마지막으로 관세음보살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사찰을 떠났다. 그는 이제 한층 더 높은 자비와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렀고 그의 마음속에는 평온과 사랑이 가득 차 있었다. 마을로 돌아가는 그의 발걸음은 더 이상 외롭지 않았고 그는 이제 자신이 선택한 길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제10장 비와 함께 돌아온 진무. 진무는 관세음보살의 축복과 함께 연꽃을 손에 들고 마을로 향했다. 여정을 떠날 때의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마음은 이제 사라지고 그 자리에 평온과 자비가 가득 차 있었다. 그는 이 여정에서 얻은 깨달음과 보살이 전해준 자비의 연꽃을 통해 마을 사람들을 진심으로 돕겠다는 결의를 다지며 발걸음을 재촉했다. 마을로 돌아오는 길의 하늘은 서서히 어두워졌고 바람이 조용히 불기 시작했다. 진무는 자신의 내면에서 퍼져나오는 깊은 평온함을 느끼며 이 고요 속에 비가 내릴 징조가 있음을 깨달았다. 가뭄으로 메말랐던 땅이 마침내 촉촉해질 시간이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할 생각에 마음이 설렜다. 마침내 마을에 도착한 진무는 마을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았다. 사람들은 오랜만에 돌아온 진무의 얼굴에 깃든 변화와 그의 손에 들린 연꽃을 보고 놀라워했다. 진무는 차분하게 자신의 여정과 깨달음을 나누며 관세음보살께 받은 자비의 가르침을 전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진정한 자비와 사랑이 고통 속에서도 그들을 보호할 것이라는 보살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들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도울 수 있도록 격려했다. 그의 이야기가 끝나자 하늘에서 한 방울씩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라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비는 점점 굵어졌고 메마른 대지와 말라버린 강에 촉촉히 스며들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기쁨에 차서 서로를 끌어안으며 진무에게 감사를 전했다. 그들은 진무가 가져온 자비의 연꽃을 중심으로 모여 그에게서 받은 가르침을 마음속에 새기며 기도했다. 비가 내리는 동안 진무는 조용히 마을 한가운데에 서서 자신의 여정이 드디어 결실을 맺었음을 실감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외부의 도움을 바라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서 발견한 자비와 사랑으로 사람들을 돕겠다는 확신을 갖고 있었다. 이 비는 단순한 물줄기가 아니라 그의 깨달음과 마음이 마을에 전해진 징표였다. 진무는 앞으로도 마을 사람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을 돕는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 그는 이제 깨달음의 길을 끝낸 것이 아니라 그 길 위에서 계속해서 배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 또한 그와 함께 서로를 돕고 이해하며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되었다. 비가 내리는 가운데 진무는 마음속으로 관세음보살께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 그의 여정은 끝났지만 그가 얻은 깨달음은 영원히 그의 삶에 남아 마을을 지키는 빛이 될 것이었다.